따사로운 봄, 연두빛 ip사귀 사이로 스며드는 아침 햇살. 바람에 살랑이는 이 작은 잎에는 자연이 선물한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봄상추입니다. 안녕하세요, 최씨네입니다. 싱그러운 봄 상추는 부드러운 식감과 신선한 향으로 사랑받지만 사실 그 효능을 알고 나면 더 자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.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성분은 긴장을 풀어주고 뇌의 흥분을 가라앉혀 숙면을 돕는 데 탁월하죠. 옛사람들은 잠을 잘 이루지 못할 때 상추를 먹고 편안한 밤을 보냈다고 해요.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이라면 오늘 저녁 상추 한 입 어떠신가요? 상추의 비타민C와 클로로필, 바로 초록잎에 담긴 건강의 비밀입니다. 상추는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봄철 환절기에 상추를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이죠. 상추는 100g당 고작 15칼로리. 하지만 식이섬유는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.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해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친구랍니다. 칼륨이 풍부한 상추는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죠. 상추 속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속부터 건강해지는 느낌, 상추 한 잎에 담긴 기적이죠. 자연이 선물한 봄의 초록빛 에너지, 싱그러운 한 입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채워보세요. 이 작은 잎 하나에 담긴 크고 깊은 이야기, 바로 봄상추입니다. 항상 즐겁게 건강하세요.